와, 성공입니다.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돼지고기 앞다리를 이용해서 <laughs> 돼지고기 요리가 되게 다양하게 많은데 막상 뭐 해 먹을까 생각하면 또 생각이 잘 안 떠오를 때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돼지고기 소보루 덮밥, 아주 딸딸딸딸 물기 없이 잘 볶아서 밥 위에다 올려서 먹는 덮밥이에요. 소보루가 일본말이죠. 그럼 다른 말로 뭘로 해야 되지? 돼지고기 볶음 덮밥? <laughs> 아주 맛있고 굉장히 일품 요리처럼 아주 예쁘고 폼이 나는 요리거든요. 그러면 재료 소개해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돼지고기 앞다리, 요게 지금 500g인데 반만, 250g만, 2인분이거든요. 250g만 쓸게요. 그리고 달걀 3개, 그다음 버터, 이거는 생강가루, 다진 마늘, 대파, 간장, 맛술, 참기름, 후추, 쌀엿 또는 올리고당, 설탕, 굴소스, 매실청. 네, 아주 복잡하지 않습니다. 다짐육 있으면은 다짐육으로 하시면 좋고요. 저는 지금 덩어리 고기라 다져줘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쓰고 있는 다지기가 금이 갔죠, 여기. <laughs> 여기도 깨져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다지기가 어떤 게 좋은 게 있나 <laughs> 살펴보고 있어요. 오늘은 쓸 수 있으니까 최대한 써보겠습니다. 500g 중에서 반. 털이 박혀있네요. 고기는 좀 잘게 썰어서 충분히 곱게 다져줄게요. 김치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약간 살얼음 같은 느낌? 사각사각. 네. 다져진 고기는 칼날에 붙어있는 것도 항상 손으로 하지 마시고 젓가락으로 고기를 썰어서 이제 다져놨고요. 이 도마도 양면 도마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으면 이쪽에는 이제 채소를 썰 수 있는데, 이 도마의 좋은 점은 약간 테두리가 올라와 있어서 양쪽 다 바닥에 이렇게 뒤집었을 때 바닥면이 직접 여기 닿질 않아요. 이 부분이 떠 있는 거죠. 좀 위생적이고 좋습니다. 저는 대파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대파를 많이 넣을게요. 대파를 많이 넣으면 단맛이 있어서 고기 요리에 좀 많이 넣는 편이고, 불고기거리 이런 거에는 진짜 대파를 많이 넣는 편이에요. 찌개나 단백질 보충할 수 있는 고기 요리를 조금 많이 해드려야겠다 싶은 생각이 있어요. 투하. 다진 마늘 한 큰술, 간장, 이렇게 간을 해야 따로 소금을 안 할 거기 때문에 하나, 맛술, 설탕. 단맛이 조금 있는 게 맛있긴 하거든요. 깎아서, 네, 소복히 말고 깎아서 한 큰술. 그다음에 후추. 저는 후추 좋아해서 많이. 참기름 한 큰술, 생강가루. 네, 약간 불고기 양념 같죠? 장갑으로 바락바락 주물러 줄게요. 고기에 쏙 벨 수 있게, 고기가 다 흐트러져서 잘 볶아질 수 있게 잘 주물러 주세요. 이 장갑은 진짜 좋아요. 벗을 때도 쑥 벗겨지고 다음에 낄 때도 이렇게. 참 좋지 않나요, 장갑? <laughs> 잘 재워놓고 잘 볶아주면 돼요. 달걀도 스크램블 해줄 거거든요. 3개나 4개 정도. 저는 여기다가 딱히 소금 간 이런 거는 안 할게요. 나중에 고기에 간이 들어가 있어서 단짠단짠 하니까 요거는 팬을 기름을 둘러주시고 달걀로 스크램블 에그를 할게요. 너무 단단하지 않게 부드럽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역시 혼자는 어렵네요. 카메라가 내려오는 동안 얘가 살짝 눌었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눌리지 마시고 야들야들하게 해주세요. 스크램블 에그 만들어주시고요. 양념된 고기 기름 살짝 둘러주시고, 너무 센 불에 하시면은 양념이 먼저 타버리니까 센 불에 하시면 안 되고요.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혀줄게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걸려도 잘 익혀주셔야 됩니다. 수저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서로 엉겨붙지 않도록 펴주시면서 볶아주시면 좀 쉬워요. 기름도 조금 빠지고 물도 빠질 거예요. 고슬고슬할 때까지 볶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국물이 생기기 시작하면 조금 센 불에서 볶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수분이 다 없어질 때까지 충분히 볶아줄게요. 국물이 거의 없어질 때가 되면은 너무 센 불에 하면 탈 수가 있으니까 그때 불 살짝만 줄여줄게요. 바닥에 이렇게 냄비가 탈 듯 말 듯 누를 듯 말 듯 하게 맛있는 색깔의 돼지고기 볶음이 됐어요. 이렇게. 그때 간을 좀 보시면 되거든요. 맛있어요. 따끈한 밥 위에 예쁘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버터 간장 소스라고 했잖아요. 한 3큰술, 2개, 3개. 그래서 이 팬에다가 씻지 말고 버터를 녹여주세요. 다진 마늘 한 큰술이나 반 큰술 볶아주세요. 마늘 버터가 되겠죠? 계속 끓이는 게 아니고요. 버터만 살짝 녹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늘 향이 살짝 들어가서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버터만 녹았죠? 그럼 불을 꺼주세요. 버터가 녹았으면 간장 5큰술, 하나, 둘. 어머, 이제 게간장을 다 먹었네요. 그래서 사온 간장. 아이고, 하나, 세 개. 설탕 안 넣으면 서운하니까 반 큰술. 쌀엿, 올리고당, 네. 굴소스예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있으면 살짝만 반 큰술. 굴소스 반 큰술만. 여기다가 매실청. 요거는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 식초를 살짝만 넣어주셔도 돼요. 한 큰술. 아, 없으면 식초 반 큰술 정도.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지금은 불을 끈 상태예요. 다 들어갔으면 요대로 한 번만 살짝 끓여줄게요. 뭐 볶음밥 같은 거 할 때 살짝 넣어서 같이 볶으셔도 진짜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밥이 다 됐습니까?
우리가 요즘 밥을 많이 안 먹어서 요거, 네, 그 다음에 달걀, 무순.
돼지볶음, 그리고 달걀 지단, 그리고 무순 단백질 보충에 채소까지 먹으니까 좋네.
그쵸. 쪽파를 올려도 맛있는데 쪽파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순을 사왔어요. 달걀 먼저 올리시고 가운데다가 이렇게.
맛있게 드셔보세요.
왜 이렇게 얼굴이 잘생겼지? 그런 거 있잖아요.
와, 성공입니다, 여러분.
맛은 되게 좋죠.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레시피거든요.
그러니까 도시락 나와도 좋겠다, 이런 거.
도시락. 아, 도시락 좋아요. 덮밥으로 나가면 좋죠.
그러니까
쪽파가 만약에 있으면 쪽파의 알싸한 맛. 저는 무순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맛은.
그러네. 쪽파보다는 무순인데?
네, 무순 강추. 다른 반찬에 손이 안 가네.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맞아요. 이건 어르신들도 애들도 다 같이 먹을 수 있고, 버터 간장 소스 살짝 버터가 들어가서 풍미를 조금 살려주거든요. 저도 제가 해놓고 엄청 감탄할 때가 있잖아요. <laughs> 내가 아는 맛이지만 쪽파가 얼마나 비싼지요.
너무 싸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쪽파 한 장에 10,000원, 안 깐 거 요만큼이 10,000원, 깐 거 요만큼이 5,000원, 4,990원. 깜짝 놀랐어요. 고기보다 더 비싸요. 저는 무순을 넣는데 집에 혹시 오이 있으시면 오이를 채 썰어서 반 썰어서 반달썰기 얇게 썰어서 소금에 살짝 절여서 꼭 짜가지고 같이 넣으셔도 됩니다.
어디서 자, 우리 정박가비 여러분들, 이거 뭐 다시 한번 더 제목 좀 말씀해 주세요.
돼지고기 소보루 덮밥.
돼지고기 꼭 해서 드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도 맛있게 식사하세요.
네.
네, 좋아요, 구독 아시죠? 알람 설정은 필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이렇게 해서 물김치, 나박김치랑 먹으니까 딱 좋네요.
맞아.
나박김치도 요즘에 이제 배추 맛있어지고 무 맛있어질 때 하면 딱 좋은데. 식사 맛있게 하세요. <laughs>